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 또 여주예요. <laughs> 여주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주시 흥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여주 세종대왕릉역이 한 자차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그냥 인프라 같은 경우는 이제 자차 오 분 정도만 나가시면 하나로마트, 농협, 그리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가격을 말씀드려야겠죠? 이곳의 분양가는 사억 오천만 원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집 같은 경우는 대지가 넓어요. 백칠십오 평인데요. 도로지분 이십오 평 제외하고 알땅 백오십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 평인 목조주택입니다. 이곳은 총 일곱 세대로 들어올 단, 작은 단지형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무엇보다도 이곳의 마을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이제 새소리가 막 찍찍찍찍찍찍 들려요. 어, 들리시나요? 전 지금 들리는데 마이크는 들어가지 않겠죠? <laughs> 새소리가 들려서 굉장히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가 드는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이곳의 기반시설은 벌크 엘피지, 지하수, 그리고 개인 정화조를 사용해야 되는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잠깐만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생홈사.
네, 지금 단지 내 도로로 나와 있는데요. 단지 내 도로는 오 미터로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양방향 소통하기 충분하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여기가 총 일곱 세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곱 세대 중 한 집이에요. 여기 주차 두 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디딤석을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 잔디마당인데 어우, 넓어요. 그리고 집 마당이 굉장히 네모 반듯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모 반듯하고요. 여기 바로 앞에 나무가 빼백하게 <laughs> 있어가지고 뭔가 프라이빗하면서도 이게 이제 시야가 답답하지가 않아요. 이제 사이사이가 아무래도 이렇게 공간이 뻥 뚫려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개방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우측편에 보이시는 이 나무들 보이시죠? 아, 좋습니다. 아, 뷰가 정말 좋네요. 지금 디딤석도 충분하게 깔아주셨고 가운데 중간중간에 자갈도 시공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측편에 이, 이 잔디가 없는 이 공간은 텃밭으로 활용하기 충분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자급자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굳이 야채 사러 마트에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우측에 보시면 부동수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외관 잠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것은 이 계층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각형으로 <laughs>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를 사용했고요. 지붕은 징크입니다. 목조주택인데 이 베이지 톱 팔백 돌이 굉장히 깔끔하고 질림없는 외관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전실부터 설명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데크가 이제 석재 데크로 깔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하시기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아요. 나무 데크면 좀 이제 칠도 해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확실히 관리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고요. 하나에, 여기 하나에는 이제 거울이 달려 있어요. 거울이 달려 있어서 옷 매무새 단정하게 이제 보시기 좋고요. 아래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데일리 슈즈 안쪽에 쏙 넣기도 좋습니다. 좌측엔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밖에서 안이 이제 훤히 보이진 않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좌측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거든요. 이제 주방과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저희가 원래 보통 그 거리 측정하는 자를 들고 다니는데 지금 그 자가 실종이 되었습니다. <laughs> 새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창이 양쪽으로 있다 보니까 채광이 굉장히 훌륭해요. 채광이 굉장히 좋아서 이제 하루 종일 해를 마음껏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예, 창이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여기서 보여지는 이 밖의 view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트 월 자리에는 이렇게 템바보드가 포인트로 시공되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네, 너무 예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인 엘디케이 구조이기 때문에 이 거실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다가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밥솥 자리와 전기레인지 쿡탑 자리, 그리고 어, 인덕션과 하이라이터가 겸용으로 된 전기 쿡탑 후드, 그리고 환기창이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위아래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리가 한 대뿐이에요. 어, 나머지 김치냉장고 요즘 다 있으시잖아요. 어디다 둘까요? 다용도실에 둬야죠. 다용도실 사이즈가 정말 큰 거예요. 다용도 사이즈 너무 넉넉하게 큽니다. 어, 정말 여기다가는요 워시타워 두시고 김치냉장고뿐만 아니라 서브 냉장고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다가는 하프 선반장 짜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세탁용품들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문이 하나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열어봤더니 요런 작은 텃밭 공간, 어, 텃밭 공간이라기보다는 뒷공간인데 엘피지 가스통이 있잖아요. 요 앞쪽에다가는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미니 이동식 창고 놓으시고 잔짐 보관하시는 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일 층에는 여기 안방이 있거든요. 일 층 안방 보여드릴게요.
일 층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창도 큼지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우, 줄자 안 가져온 거 너무 아쉽다. 층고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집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 내는 것 같습니다. 방이 넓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따로 추가로 이렇게 설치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안쪽으로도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옷들 수납하시기 딱 좋은데 어, 나는 진짜 옷이 많아 라고 하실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방이 워낙 공간이 넓다 보니까 붙박이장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이 정말 넓어요. 왜 넓나 봤더니 여기가 안방과 공용 욕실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를 해주셨더라고요. 방금 제가 이쪽으로 들어왔잖아요. 여기 또 문이 있어요. 이 문 같은 경우가 이제 전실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문이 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안방에서도 이 욕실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거실에서도 이 욕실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내가 사용할 때는 문을 양쪽으로 잠그시면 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달려있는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 공간이 이제 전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가 바로 계단 및 창고 공간이에요. 계단 및 창고 공간, 이제 높이가 그렇게 많이 넓진 않은데 이제 잔짐 보관하시기에는 어려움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제 거실과 방 두 개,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이쪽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방이 이제 어, 아까 외관에서 보셨을 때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한쪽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쪽 공간은 어, 조금 복층 느낌이 나는 어, 예전 이제 동화에서 보던 다락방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방입니다. 이 공간을 절대로 이제 죽여, 죽이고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낮은 공간에는 선반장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프레임이 낮은 침대를 이쪽을 발을 놓고 이쪽을 머리 쪽으로 두셔서 활용하셔도 돼요, 여러분. 그리고 층고가 높은 공간에는 여기 책상 같은 거 두셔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동선상 <laughs> 욕실 먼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인테리어 자체는 일 층 욕실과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샤워 파티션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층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어, 욕실 관리하시기에는 어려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바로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도 굉장히 밝죠, 여러분. 밝은 이유가 뭔가 봤더니 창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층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어서 이제 갑갑함이 없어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층 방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좀 창호를 아낌없이 내준 것 같아요. 어, 각 방마다 창이 두 개가 기본이네요. 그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어, 여기서 바라보는 바깥 뷰도 굉장히 예뻐요. 요쪽 창 같은 경우가 아까 저희가 이제 단지 내 도로를 보여드렸던 그쪽 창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나무가 많다 보니까 정말 진정한 mountain view? 숲 view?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방에 보일러 컨트롤러도 마련되어 있네요. 어, 지금까지 보신 집 어떠셨나요? 어, 사실 이제 여주에 이제 삼억대, 사억대의 전원주택이 대부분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어, 사억대 중반인데 굉장히 마당도 네모 반듯하게 나와 있고 집도 네모 반듯하고 층고도 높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야말로 숲세권 전원주택인데 조용하게 전원생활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집 꼭 선, 이 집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빠르게 다음 전원주택 소식을 듣고 싶을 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